EV9 GT 라인이고요. 요거의 바디 컬러가 블랙입니다. GT 라인 같은 경우는 되게 또 스포티하게 나오기 때문에 구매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대형 전기차이면서 SUV 모델이니까 GT 라인 모델 되게 또 스포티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카메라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이라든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라든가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요. 스티어링 휠이 그립감도 좋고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죠. 드라이브 모드는 이걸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내연기관이랑 다르게 굉장히 실내 공간이 많이 여유롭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아요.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컵 홀더라든가 auto hold, low range, 주차, 이렇게 카메라도 이렇게 360도 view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 주차 카메라라든가 전방 주차 센서, 센터 콘솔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C타입 충전구도 이렇게 3개 들어가 있고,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특히 이런 공조장치도 굉장히 좀 심플하게 돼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이랑 이렇게 열면은 이거는 그 빌트인 cam, SD 카드, 유심 카드 얘기하는 것 같고요. 빌트인 캠 메모리 카드는 여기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뒷좌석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동식 sunblind 들어있고, 뒷좌석 2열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있고, 도어 trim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7인승 있고 6인승인데 요거는 이제 7인승 모델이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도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뭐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 컵 홀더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디자인 이렇게 뒤에서 봐야지 되는데, 뒤에서 보면 이제 전체적인 디자인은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앞에 들어있고, 2열의 공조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걸로 2열 에어컨이라든가 뭐 온도 조절하시면 되고, 선루프가 신박하네요. 선루프가 이렇게 이쪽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적용이 되지. 선루프 뒷좌석은 이걸로 딱 넘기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렇게 쉽게 3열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3열에는 이렇게 편의사항이 컵 홀더라든가 armrest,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3열에도 이렇게 실내등이라든가 송풍구가 적용이 되고요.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GT 라인이라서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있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좀 3열 제껴져 좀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도 이렇게 250V랑 뭐 자동으로 버튼 누르면 또 넘어가고요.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들어있고 왼쪽에는 트렁크 여는 버튼이랑 12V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 잠깐만, 거리가 안 나와있네. 요 EV9도 구매하시게 되면은 뭐 바로 출고되고 리스 렌타 특판차 바로 나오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 차는 뭐 굉장히 잘 나왔으니까.